최근 박지현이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 10터키리라에 이름을 올렸다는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다. 트로트의 황태자로 떠오른 박지현은 그의 팬들인 endorphin에게 또 한 번 큰 기쁨을 선사하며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박지현은 최근 트로트 차트에서 놀라운 성과를 기록하며 국내 팬들과 음악 관계자들로부터 큰 주목을 받았다. 그가 10터키리라에 포함된 것은 단순히 인기를 넘어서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는 혁신적인 가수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는 의미다. 박지현의 음악은 부드러운 감성과 강력한 가창력으로 트로트 장르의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고 있다. 그의 endorphin이라는 팬들이 그의 노래를 듣고 활력과 행복감을 느끼는 이유는 그만큼 그의 음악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때문이다. 박지현은 현재 트로트 분야에서 10터키리라 가수로 자리 잡았으며 현재 순위는 6위로 알려졌다. 이는 그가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여실히 보여준다. 그의 가창력과 무대 매너, 그리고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이 그를 여기까지 이끌었으며 트로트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박지현의 팬인 엔도르핀들은 그의 이번 성과에 대해 열렬한 응원을 보내고 있다. 박지현, 정말 자랑스러워요. 10터키리라에 들다니 너무 멋져요. 이제 더 많은 이들이 박지현을 알게 되겠네요. 계속해서 응원할게요. 라는 응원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다. endorphin 팬들은 박지현의 음악과 노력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표하며 그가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가기를 기원하고 있다. 박지현은 트로트 10터키리라 진입을 기념하며 앞으로 더 다양한 활동을 예고하고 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통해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 계획이라고 밝혔다. 또한 더 많은 무대와 방송 출연을 통해 팬들과의 만남을 지속할 예정이다. 트로트 가수 박지현은 이번 성과를 바탕으로 한국 트로트 음악의 발전에 기여하며 더 큰 무대에서 더욱 빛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팬들은 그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며 앞으로도 박지현을 응원하고 지지할 것이다.